자, 어, 여기 황금 청개구리님하고 막토님이 있는데, 여기요. 자, 볼까요? 막토님 힐러고. 음. 예, 여기, 아, 힐러가 아니네. 지금 메인이네요, 지금. 예, 시어. 자, 원투 찌르고 들어가는데, 아, 이게 지금. 자, 이때 어려워요. 응. 자, 황금 청개구리. 랭커기 때문에 지금 마인드 타임, 예, 이거는. 그러나 시어가 상, 상대니까. 활용하기가 어렵죠, 마인드 타이밍. 어차피 은신하면 되니까. 에, 여기요, 지금, 어, 에, 이거 어드벤처 좀, 지금, 에, 이거 하트 걸고 좀 찌르, 에, 이거 안 돼요. 음, 음, 여기요, 여기 아래쪽에. 에, 지금. 아, 데미지, 에, 많이 들어가네요. 음. 예왕님 일단. 야망효님이 이겼고. 음, 준비. 구석에서 뭔가 좀 하고 있는데. 음, 여기. 음, 숨어 있는데, 그냥. 음. 자, 자, 숨님은 그냥 있나요? 음, 왜 안 오죠? 자, 뭘 기다리나요? 개쩐디? 저 그냥 있는데. 어, 여기 이제 어, 왔어요, 숨님도. 어. 자, 일단은 여기, 여기, 에, 여기서 지금 에, 탄자 키고 개쩐디 공격인데. 음, 숨님. 현재, 와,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데요. 자, 코스글룸, 블랙셔클, 예. 개쩐디 공격인데. 자, 인챈터 상대로 뭐 쉽진 않겠고. 음. 돌변신, 그죠? 자, 여기서 뭐, 예, 범위 스킬 뭐 쓰나요? 음. 자, 일단 헬은 저기 깔아놨고, 예, 여기서 한번 노리고요, 다시. 예. 빠지고, 개쩐디. 뭐, 나름대로 이렇게, 음, 부산스럽게 움직이긴 하는데, 개쩐디. 음, 여기요. 계속 공격이죠? 음, 데스 헬베이. 자, 이때, 음. 지금 데미지를 많이 줬기 때문에, 음, 숨님도 지금 뭔가, 음, 공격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요. 네, 피도 빼고 있어요 지금 개쩐디가. 음, 요즘, 음, 지금은 좀 많이 좀 유리한데 개쩐디. 네, 슬쩍 또, 음, 공격하고. 네, 여기요. 그렇지. 숨님. 자, 공격, 공격, 공격. 아, 이거는 지금, 예. 아, 이거는 지금 피가 많이 달았는데, 예, 돌변신했고. 자, 어떻게. 자, 시간 지나면 칠 것 같은데, 숨님. 어, 여기. 따라가는데, 진짜. 여기서 한번 승부를, 예, 그렇죠. 자, 돌변신. 음. 힐러 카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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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솜. 아, 이거는 좀. 자, 힐 채우는데. 네, 지금 많이 맞았어요. 지금 데미지. 에, 떴어요. 자. 아, 여기 지금, 에, 에, 다시 채우고. 아, 일단 공격하는데. 자, 이미 데미지는 좀 많이 먹은 상태고. 따라 붙고요. 자, 변신시키고 일단 여기 기회인데, 마지막 기회 같은데. 응. 자, 개쩐디. 아, 이쪽, 이쪽, 이쪽. 에, 어떻게, 어떻게. 에, 다시 한번, 다시, 힐을, 일단, 아, 이게 힐이 안 따라가는데. 아, 이게 약간 좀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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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crease, 계속 힐 채우는데, 지금, 아, 데미지 자체는 지금 계속 맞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아, 따라가는데, 개쩐디도. 어. 따라가죠, 따라가요, 지금. 자, 돌변신까지는 일단 했는데. 아, 이게 왜 일로 뒤집어지죠, 마우스가? 여기, 숨님. 개쩐디. 여기, 여기. 응. 아직 공격 중인데. 자. 핸즈. 에, 이겼어요, 개쩐디가. 시작됐고. 어차피 기습 들어오겠고. 에, 들어왔죠. 에, 여기요. 에. 이거 버티기가 쉽지 않아요. 용무기 이 단으로 지금 치기 때문에 미리 달려가고, 음, 준이님하고. 예, 힐러분 같은데.
자, 자 위자죠 지금 주의증님. 네, 힐러네. 자, 먼저 좀 공격하고 있고. 아, 여기 걸렸나요? 이렇게 뒤로 나와야 되는데. 준이님. 그냥 이거 막공격인가요? 그냥? 응, 띄우고. 아, 이거, 자, 준이님이죠? 에, 이거는 자. 시오증님 이겼네. 소환사가 좀, 예, 약한데요. 올림에서는 좀, 예. 자. 치긴 치고, 응, 치고 있어요. 지금 디버프 걸고. 다크레인저, 이거, 지금, 응. 여유를 부리는데요, 지금? 음. 자, 엑자일 걸렸고. 아, 여유 부리, 에이, 이거는 지금 아주 쇼맨십이 강한데요. 음. 오, 팔짱을 끼고 여유를 부렸다가, 음. 어느 정도 순간 한방 공격으로 상대를 눕힐 수 있다. 뭐 이거를 지금 보여주는 건데. 개쩐디 한번 볼까요? 음. 또 뭐 하는지? 이, 어, 이거는 지금 뭐 접종 같은데. 음, 개쩐디. 천상진님하고요. 올라가 볼까요? 음. 이게 안 보이는데, 여기. 음. 탱인데, 아, 이거는 조금, 개쩐디도, 음, 해볼만 하겠는데. 음, 천상진님. 자, 교전은 지금 바치 서버가 제일 좀 규모 있는 쟁 하고 있고. 그렇죠. 일단은, 음, 여기요. 자, 대반했고, 천상진님. 돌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아, 조금 왼쪽. 아, 이게 마우스가 헬 깔았고, 개쩐디. 음, 여기서 한번. 자, 데미지 자체는 지금 많이 줬을 텐데요. 개쩐디도. 위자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존기는 다 쓴 것 같고, 천상진이. 아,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서 한번. 음. 자, 어떻게. 여기서 마지막! 아, 이거는. 타겟 해제, 개쩐디. 아, 이 피를 채웠네. 음. 아, 이렇게 되면은, 데미지 누적, 누가 많이 줬나 그건데, 지금 최대 데미지. 예, 계속 공격, 공격, 공격. 아, 이게 지금. 생존기는 다 썼고. 대반 정도 지금 스킬 쓰는 건데. 피도 계속 빼죠, 이거. 어, 디버프식으로 지금. 피도 빼고 있고, 개쩐디가.
코칭도 철벽 수비예요. 음. 철벽 수비 칭호를 바꾸고, 에이, 이거 좀 약간 안가잉 뜨고요. 이거 위기인데요, 전상진님. 음, 개쩐디가 약간 지금 마비 걸려서, 에, 주춤했는데, 아, 이게 참. 어떻게, 어떻게. 음, 여기서. 아, 아, 이게 지금. 자, 개쩐디가 일단 이겼고. 일단은 용무기 지금 일단은 들고 있을 테고. 아, 여기요. 지금, 에, 철강성님이죠? 토당님하고인데, 아, 이거는 지금 이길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지금 소환사고의 토당님. 예, 디버프는 계속 거는데. 예. 힐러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퍼지 들어가고, 파티 무적 그것도 있죠. 음, 예, 힐로 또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공격하겠는데. 음, 에, 계속 치죠. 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는데. 에, 이거 힐러라 안 돼요, 지금. 에, 특히 더군다나, 에, 용목이고. 아, 이거는 뭐. 자, 파티 무적하고, 에, 계속 공격하면 맞아요. 이거 지금 안 되죠. 오, 이거 지금 막 달려가는데, 지금요. 음. 음, 개간지는 지금. 여기서 서 있고, 음. 이거는 그냥 공격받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죠? 음. 자, 지금, 에, 이거 위자인데요. 어. 자, 메인. 뭐 공격인데, 음. 이 버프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거는 뭐 지금 그냥 판수 채우는 경기라고 봐야겠네. 도망가는데, 개간지도. 이 버프도 지금 안 받고 왔어요, 여기. 이기진 못할 것 같은데, 랭커고요. 자. 어, 이거 뭐, 이, 이거, 아, 원다인까지 떴고, 지금. 아, 이게 갑자기 지금 힘을 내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겼죠, 개간지? 아니, 버프도 없는데? 아, 이게 사실 랭커는 나름대로 그 마인드 스킬 활용해가지고 칠 때 굉장히 이게 거의 무적에 가까운 건데. 방심을 유도했어요, 지금. 버프도 없고 하니까 처음에 서 있고. 아, 이 방심을 유도한 이후에 이렇게 필살기를 지금 써서 그냥 한 번에 이기는데. 응.
자, 여기는 워프야. 개간지도 지금, 예, 경계해야 되겠는데요. 올림하시는 분들 버프 없고 그냥 가만히 처음에 서 있는다 이렇게 보고 이거는 에, 판수 채우는 캐릭이다 이러고 그냥 뭐 대충 치다 보면 어느새 에, 갑자기 그냥 필살기를 사용해가지고 좀 에, 덤비고 지금 이거예요. 자, 웽님, 자, 막토님인데 어디죠? 여기 뭐 지금 웽님도 어, 자, 둔부 같은데 지금 뭐 어쩔 수 없어요. 자, 아예 그냥 있네요. 어. 기다리고 있고, 어. 어차피 뭐 돌아다녀 봐야 발만 아프고, 어. 오면 그냥 치겠다. 그때 노려서 이거 같아요. 어. 자, 일단 둔부고 시어가 무조건 유리한 거죠, 이거 사실. 어. 이쪽 벽에 한번 달라붙어서 좀 대기고. 음, 이건 따로 이유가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한번 또 나가나요? 이번에 여기 음, 기둥 뒤에 또. 자, 에 지금 지금 에 이거 지금 데미지가 좀 들어갔는데. 자, 에 다시 또 한번 또 찌르고. 음. 좀 이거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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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이거는 지금. 예. 자, 막토님도 좀 디버프 걸리면서 예, 데미지 조금 먹었어요. 근데 웽님 피가 좀 많이 달아있고. 음. 아니, 마우스가 왜 안 돌아가죠? 음. 이렇게 안 돌아가죠, 마우스가? 큰일인데. 음. 찾고 있는데, 뭐 어차피 뭐 이거, 예. 찾기가 어렵고. 에, 나왔고요. 지금 원투 노렸고. 음. 이거 어렵죠? 어. 그죠? 시간 지나면 일단은 뭐 질 것 같은데. 데미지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웽님도요. 막토님이 이길 것 같죠? 어.
음. 어이, 참, 이쪽 막 움직이는데. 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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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저, 여기, 여기. 예, 막톤. 자, 이거 뭐, 찾기는 어려운데, 지금. 음. 예, 한번 스턴 걸리면 모르는데. 어. 자, 여기. 음. 노출됐어요, 지금 막토님도. 음. 다시 하이드. 은신했고. 음, 음, 자, 음. 자, Force Eruption. 아, 이쪽, 이쪽. 음. 예, 여기. 예, 마지막일 것 같으네, 이게. One, two. 공격하고, 예. 하이드, 예, 하트 걸고. 예, 여기, 여기. 원다인까지 떴어요, 지금 형님. 마땅한 생존기가 지금 없고. 아, 있죠. 예, 이겼죠? 막토님.